한번 해볼까요? 예. 빰. 아, 나는 거잖아, 이거. 씨. 아, 지금 바꾸면 너무 늦잖아. 그래요. 이거 나는 거였어. 나는 거? 아, 이거 근데 레이스는 좀 다 쥐약이네. 빰빰. 오. 자, 성실하게, 예, 스터드를 모아주고요. 자, 저 끝에 있는 골드 브릭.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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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짠. 자, 여기서 한번 뭐가 돼야 되는데, 이게 뭐죠? 비닐하우스? 저 안에 어떻게 들어가지? 야, 이거 들어갈 수 있나? 야, 여기 어떻게 들어갈까요? 부서지지도 않고. 뭔가 힌트가 될 만한 것도 없는데. 다 부셔볼까? 일단은 나무부터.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이게 뭐 유리로 된 그런 건가? 유리다. 예. 스톤? 안 되고. 아니에요. 예. 모르겠는데? 자, 이거 아시는 분은 좀 힌트를 좀 주세요. 예. 날아가자.
프라이머. 자, 이쪽으로는 더 이상 갈 수가 있나? 못 가고. 자, 20% 달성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여기 어디지? 여기 왜, 아, 지하. 그 해적이지? 그럼 물속에도 들어갈 수 있나? 수영해봐, 수영. 수영 안 되는데? The Raft. 여기 안 왔었네? 그 발전소 아니네요? 아, 여긴 저거였죠? 그거. 교도소. 자, 이거 뭐지? 안녕?
We got a chopper due to land any moment, and some wise guy has messed up the H on the landing pad. Don't they know that helicopters explode if they land on a misshapen H? Help me fix it, quick!
자, 이거를 H로 만들어 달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만들어주지? 자, 여기 헬기가 내려야 되는데,
We got a chopper due to land any moment, and some wise guy has messed up the H on the landing pad. Don't they know that helicopters explode if they land on a misshapen H? Help me fix it, quick!
자, 이걸 H로 만들어야 이제 헬기가, 예. 이거 어떻게 조종하는 거지? 이거 미나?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거죠? 이거를 올라가서 어떻게 해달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예. 어떻게 이거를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움직여?
아, 이렇게? 아, 어쩐지 분홍색이더라. 됐고요. 예, 거의 다 됐다. 오케이. 짠.
Whew. Thanks. You saved a lot of lives today, friend. Whole lot of lives. Take this. You've earned it.
Thank you. 19.9%. 자, 하나, 하나. 예, 20%까지는 하고 갑시다. 20%. 자, 캐릭터를 좀 바꿔야지. 자, 결국은 gold brick만 지금 이 퍼센트 올라가는데 영향을 주나요? 워싱턴 하이츠? 여기 있나 보다. 아이스맨? 됐어. 아, 아니네. 이건 뭐지? 어? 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쫑쫑쫑쫑쫑쫑. 아, 뜨거! 아니, 스파이더맨 아니어도 상관없잖아. 아이스맨. 아, 스파이더맨이 끈을 만들어야 된다고? 아니, 올라. 자, 점프. 아니, 그럴 필요 없잖아. 그냥 올라가서 내려오면 되지. 아, 잡지마, 너 그 필요. 여기서, 예. 여기서 내려온 다음에 아이스맨으로 바꿔서 불 꺼주고요. 됐어. 자, 2명 했으니까요. 예. 3명까지, 4명 있다는 얘기겠지? 더 올라가 보자. 여기도 불 있다. 스탠리? 자, 근데 불을 끄기 위해서는, 불을 끄려면은, 아하, 아하, 아하.
자, 누가 좋을까? 일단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자, 얘 구해. 아, 그거 잡지 마. 아, 왜 갑자기 카메라 이렇게 바뀌어? 아, 씨. 저 불을 어떻게 끄죠? 이쪽에서? 여기서 끌 수 있나? 아, 그래, 그래. 자, 이거를 아이스맨으로 됐고? 오케이, 오케이. 구했어. 저 양반 우리가 구해줘야. 됐고요. 스탠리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이건 뭐지? 아, 이쪽 미션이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더, 하나 더. 아, 저기, 저기, 저기. 무슨 소리야, 이게? 자, 여기, 여기, 여기. 저 위에. 아이. 무슨 소리야, 근데? 아이스맨으로 바꿔서? 별거 아니잖아. 저쪽에 누가 있나? 아무도 없어, 씨. 한 명 더 구해야 되는데요. 예. 올라와 보자. 누군가 우리의 지금 도움을. 왜 이래, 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마지막! 자, 불 꺼줄게. 오케이. 짠. 자, 저거 먹으면은 드디어 우리가 바라던 20%가 되겠죠? 짠! 아니야, 아직도 19.9%. 예. 그러면은 맞아, 이걸 해보죠. 미스터 판타스틱, 미스터 판타스틱. 숑. 여기로 올라왔어? 뿅. 저게 왜 저런 게 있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
자, 이걸 하면 또 뭐가 있을까? 빰빰. 아무것도 없네. 예. 갑시다. 예. 뭐 없는 것 같은데요. 예. 플레이머. 아주 공중에 떠있는 충전기는 누가 할 수 있나? 이거 아시는 분은 제보 좀 바랄게요. 예. 아하. 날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지? 아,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스톰이 되려나? 빠. 된다, 되나보다. 짠! 불 켜졌어. 아, 저 반대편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슈. 왠지 이쪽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날아야지. 아니, 그런 변신하는 얘기가 아니라 날아보자고. 날아보자고, 날아보자고. 이쪽도 아니다. 저거네. 옥상에 있는 거. 부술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옥상에 올라가서 짠. 아, 이게 꼭 벽에 붙어 있는 것뿐만 아니구나. 예. 짠. 아직 안 됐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어디 있을까? 이쪽까지, 예. 불을 붙이면 되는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나? 아니고. 건물을 한 바퀴 돌아봐야겠어요. 예.
자, 저기 창문에 마저 불이 들어오도록 해주면 되는데, 충전하는 곳이 또 한 곳 있을 텐데요. 부셔볼까? 부서지지도 않아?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충전기는 지금 했죠, 우리가? 이건 한 거고. 옥상 거 했고, 옥상 거 이거 말고 뭐 또 있나? 자, 어디 혹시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근데 언니 목소리가 이상해. 아, 조종하기 이상하네. 여기에 뭐가 상관이 있을까요? 자, 이쪽에 지금 불이, 아, 여기 있다, 있다. 이거겠지, 이거? 아, 이야. 여기서 안 되나? 저기로 내려가서? 벙. 어! 아, 이렇게? 오. 좋았어, 좋았어. 아. 자, 맞아, 예. 불 다 켰어요, 이제. 짠! 오케이, 오케이. 자, 20%. 우. 20%가 이제 눈앞에 왔습니다. 짠! 20%, 예. 56개 달성했어요. 자, 예. 아우, 재밌었죠? 예. 진짜 아직도 80%의 게임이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고요. 예.
다음 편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예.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죠. 안녕.